영어 성경과 함께하는 한글 성서낭독 칠백이 번째 시간 시편 팔 편 구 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. 구 편 일 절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. 이 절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. 삼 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. 사 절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새롭게 심판하셨나이다. 오 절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. 육 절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. 칠 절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. 팔 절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. 구 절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. 십 절 여호와여 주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. 십일 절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. 십이 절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. 십삼 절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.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. 십사 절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. 십오 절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. 십육 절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. 히가욘 셀라. 십칠 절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. 십팔 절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. 십구 절 여호와여 일어나사 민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. 이렇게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절을 살펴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스무 개의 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Pray for Ukraine. Thank you.